자, 출발합니다. 날씨 진짜 너무 살벌한데요. 이제 3월 다 되어서 날씨 좀 풀릴 때 됐는데 너무 춥습니다 진짜. 지금 그래서 그런지 오늘 잠은 되게 잘 자서 컨디션은 매우 좋거든요. 상쾌한데 근데 침 삼킬 때마다 약간 목 아픈, 몸 컨디션은 나쁘지 않은데 감기 증상이 살짝 스타트 될 것 같은 불안함이 있어가지고 좀 걱정되긴 하네요. 내일까지 일단 한번 존버해봐야 되겠습니다. 이번 주말은 뭐 일반식 먹긴 먹었는데 고기랑 뭐 칼국수, 서브웨이 이 정도만 먹었고요. 나머지는 다 식단했습니다. 그래도 뭐 좀 배부른 상태에서도 끼니수를 어떻게든 한 4끼씩 계속 먹으려고 했는데 좀 신경 쓰다 보니까 양도 조금씩 느는 것 같긴 하네요. 두 번째, 세 번째 끼니부터는 좀 괜찮은데 첫 번째 끼니 먹을 때가 진짜 좀 힘든 것 같습니다. 좀 첫 번째 끼니만 잘 밀어 넣으면 그 뒤로부터 괜찮은데 이 소화되고 이런 것도 진짜 좀 타고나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일단 월요일 스타트 가슴 운동으로 시작할 건데 오늘은 덤벨 프레스는 안 할 것 같고요. 고민입니다. 덤벨은 오랜만에 플라이를 해야 되겠습니다. 일단은 헬스장 거의 도착해서 운동하는 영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오케이. 우와. 우와. 흡, 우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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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흡, 우와. 와, 따. 오케이. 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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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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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아, 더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네 무게가.
흡, 흡, 아, 흡, 흡, 으쌰, 흡, 흡, 아씨, 이 무게가 맞네. 으싸, 흡, 으싸, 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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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, 흡, 흡, 아씨, 흡, 이씨, 흡, 어우, 흡, 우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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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흡, 아우씨, 후, 우와, 씨. 아, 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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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야. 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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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흡, 씨, 흡, 와, 씨. 우와. 우와, 씨. 우와.
우와, 씨. 우. 우와. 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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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흡. 자. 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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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흡. 와. 우와. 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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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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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 흡. 오케이. 자, 운동 끝나고 나왔습니다. 제가 주말에 그 하디슈파 벤치프레스 하는 거를 보고 이 잠재의식 속에 있었던 건지 갑자기 벤치프레스 하고 싶어가지고 오랜만에 벤치하니까 일단은 재밌더라고요. 확실히 그 가슴 낭만 운동이라 가지고 재밌었습니다. 오랜만에 하니까. 일단 한 빈봉 워밍업하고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10, 10씩 꽂으면서 했거든요. 한 10, 10씩 꽂으면서 하니까 오늘 좀 가볍다, 이지하게 잘 되네 오랜만에 해도, 이런 느낌이었는데 60 되는 순간 무게가 확 무거워서 좀 당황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무게는 70kg로 본 세트 딱 두 세트 했고요. 오랜만에 하니까 일단 딴 건 모르겠고 어깨가 유연성이 조금 예전보다는 안 좋아진 것 같아서 오늘 집에 가서 그 고무줄 잡고 external rotation 좀 해줘야 되겠습니다. 그러고 바로 덤벨 플라이 넘어가서 인클라인으로 프리 웨이트를 앞에 두 개 하고 이제 뒤에 머신으로 넘어가서 decline press하고 pec deck fly 하니까 훨씬 몸도 많이 풀려있고 해서 잘 되더라고요. 오늘 또 강도 있게 잘한 것 같고 이두는 EZ bar랑 arm curl machine으로 해서 총 운동 6개로 마무리했습니다. 그 주말에 쉰 것도 있는데 배불러도 그 끼니 수를 억지로 한 4끼씩 계속 먹다 보니까 확실히 운동이 잘 되긴 하네요. 공복 체중을 지금 안 잰 지가 한 2주 정도 된 것 같은데 내일 아침에 한번 재보고 체중을 봐야 되겠습니다. 뭔가 느낌이 한 75점 후반 아니면 76점 초반까지 갔을 것 같은데 난 내일 한번 재보고 운동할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운동 마무리하고 내일 등 운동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